서희 잡으면 뭐 여섯 마리 잡으면 안 되나? <laughs>
두 마리 요만한 거.
아,
아, 근데 진짜 지금 도다리 철이 맞긴 맞나?
맞다. 에이, 바람 쐬러 간다니까.
삼겹살도 없다며요.
아이, 뭐라도 건져 올리면은 준비는 다 돼가 있다. 태반 있제, 김치 있제, 땡초 있제, 쑥 있제. 야, 쑥도 딱 내가 캐놨다.
아니, 시켜놨다고.
예.
아무래도 오늘 낚인 것 같은데.
에헤이, 참. 받아본 지 오래됐지?
자, 오래됐죠. 아, 그, 난 오늘 삼겹살 뭐 배우고 꿈먹적 해가. 그 혹해가 내가 아침에 잘 안 일어나는데, 원래. 아.
이게 생활 낚시입니다. 이게. 예.
야, 근데 나 지금 진짜 도다리를 잡으러 가는 거는 내 낚시하고 처음이다.
와, 이구야. 내가 있으면 도다리 낚시 해라. 이불로 안 갈 거 아닙니까?
아니, 나는 이 꼭꼭꼭 하는 거 없으면 안 하거든. 재미가 없어가. 아,
아, 도다리 꼭꼭꼭 해요. 오늘 내 채비를 해줄게.
아, 꼭꼭 해요.
예, 하지. 그 채비하기 딱 나름이라니까.
근데 뭐 요만한 게 꼭꼭 해봐야 얼마나 꼭꼭 하겠노?
아이, 그 낚싯대를 얄팍한 거 쓰면 되지.
그래, 내 안 하는 낚시 문어 안 하잖아요. 근데 또 문어 낚시 하는 사람들 물어보있긴 해. 뜯는 맛이 좋다 하네, 그.
<laughs>
하여튼 맛은 다 있는 기라고 뭐.
둘이 또 오시는 내 저 손님 한 분은 다리를 한 개 탁 올리는 그 무게 느낌하고 나머지 두 개를 한 개 탁 턱 걸칠 때 느낌, 그 느낌 또 틀리다 하네.
아니, 그걸 느낀다고?
당연하죠. <laughs> 아, 진짜 느낀다니까.
말도 아니다, 이거. 하여튼 낚시꾼들,
아, 진짜 그 다리 두 개를 올리는 걸 갖다 느낀다니까. 그럼 세 개까지 기다리면, 아, 그때까지 기다리면 숨 넘어간대.
진짜 말도 아니다, 이씨.
에. <laughs>
그럼 문어가 이래 올리는가? 특 이래.
진정한 문어 낚시꾼들이 프로라니까. 이걸 갖다가 물속 그 십 미터 넘는 데서 이걸 느낀다니까. 그럼 문어 낚시꾼들 그 십 분 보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진정한 낚시꾼이라니까.
야, 그 양반들은 낚싯대도 진짜 좋은 거 쓰는가 봐.
아, 낚싯대 조금 쓰겠죠. 아무래도 그 감, 감이 좋아야 되니까. 물렁물렁한 거 쓰면 그 느끼겠습니까?
아이고, 용왕님 왔습니다.
아니, 그 내 목인데?
알지에 뭐라 카요 지금?
아니, 아니, 오빠.
알지에 오늘 도다리 다섯 마리마.
그 내 목이
자, 알지에.
이거 내 닌게는데 이거.
저 보니까 지금 그 처박기도 하네.
바늘 세 개 묶어줄게요, 내가. 아이, 참.
일명 꼬라박기 묶음추 삼봉.
막, 꼬라박기 저거는 약간 꼭꼭하지 싶은데.
<laughs> 아니, 내가 한 마리, 한 마리가 얼마 그 부르면 오세요.
아,
내 손맛부터 해드릴게.
이거 한, 한 열 번이나 흔들고 살 들면은 입질하면 푹 하거든요.
예.
챔질해가지고 감으면 되는데, 감을 때는 그냥 감으면 소리 나지.
예. 예.
잡고 가면서요.
이 누르면서 감으면 돼.
예.
누르면서.
어렵네, 이거.
아, 그 어려워 그러니까. 아이고, 이래 어려운 걸 갖다가 이게 우리 보고 잡으러 가기 되나? 아이고 참네.
아니, 우리, 뭐, 배드 생각보다 더 어렵노?
아, 배대가는 장난이지. 이거 그. 아, 눌러고 가면서요. 이렇게 하면 고기 도망가요. 배 주위를 살살 훑어본다 마. 한 자리 고수하는 것도 좋지만은 뭐 한 바퀴 뺑 돌아보는 거죠 뭐. 어차피 뭐 복골복인데 뭐. 부지런한 사람만이 족간물이 좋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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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진짜! 진짜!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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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.
진짜!
왔다. 왔다. 도다리가 왔구나.
진짜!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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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춘다, 춘다, 춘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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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.
어, 왔다 왔다 왔다! 어, 어!
오, 왔다, 왔다.
우아이!
우와, 우와.
우아이! 오, 예!
우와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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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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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<laughs>
왔다. 봄도다리. 원래 처음 해봅니다, 낚시 이거. 야, 입질 감 잡았어요. <laughs>
석진 씨 입질이 어때요?
우리 낚시 하나 습관 있잖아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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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예, 예, 예.
더, 더, 더 했더니 삼키뿐네.
아, 아, <laughs> 그렇지.
선장님한테 욕 먹었어요. 삼켰다고.
삼킬 때까지 뭐 했습니까?
야.
삼킬 때까지.
삼킬 때까지 뭐 했냐고. 아니, 그거 오늘 뭐예요, 두 분은?
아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뭐 잡으러 왔어요?
아,
Observer.
예?
게스트, 게스트, observer.
아니, 뭐 잡으러 왔냐고, 두 분은.
콧구멍에 바람노로.
아니, 낚시를 왔으면은 대기를 잡아야지.
아, 실력이 미천한지라.
아, 이 처음 오신 분이 에이스네.
야, 참네. 홍게지렁이 먹었네.
아, 아, 나 바꿔야지.
이야기하면 안 되는데. 아싸.
아, 정보 감사합니다.
아니, 대섭씨가 길다란 거 짝대기 들고 뭐예요?
아, 이, 저는 어부가 아니거든요.
예.
낚시, 낚시꾼이거든요. 낚시하러 왔어요, 낚시하러.
야, 근데 처음에 입질할 때 긴장이 빡 되는 거 있죠?
찌릿찌릿해요.
그래, 살 드니까 무게가 없어. 다시 이래 살 주니까 두두둑 때리더라고. 여기 또 고맛이 있네. 아, 열심히 흔들어야 되겠네, 이거는. 야, 또 다리 이거 뭐 자꾸 지금 가슴이 설레네. <laughs>
<laughs> 야, 저래 간사하다. 한 마리 잡기 전에는 막 딴청 피우 샀더만 한 마리 잡고 나기는 막 찌릿찌릿하지, 막.
예, 가슴, 아니, 가슴이 설레네. 일단 대상어종이니까.
<laughs> 아,
야,
도다리 채비를 간단하게 저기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크게 뭐 없습니다. 요 채비는 지금 시, 일반 시중 매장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편대 가운데 뽕돌이 하나 있고 양쪽에 이제 이렇게 두 개 지선이 있는 채비인데, 이 추가 바닥을, 이 뻘바닥이나 모래바닥을 두드리면은 그 주위에 부옇게 부유물이 생기겠죠. 부연 그 부유물을 보고 쭉 설렁설렁 왔다가 거기에 있는 이제 청갯지렁이나 홍갯지렁이, 그 다음에 참갯지렁이, 예, 그런 거 보고 이제 있으니까 달려들겠죠. 그러니까 채비는 이렇게 지금 시중에서도 이 개량을 한 게 시인성 좋게 하려고 이렇게 반짝이, 이 제 생각에는 이거 전복 껍질 모양을 해놨는데 이 시중에 유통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. 기성품이고, 뭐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늘 쓰시는 그 겨울에 쓰시는 그 쭈꾸미 낚싯대 앞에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는 소프트하고, 왜? 이 추가 물빨 셀 때는 한 삼십 분간이 달아줘야 되거든요. 앞에만 소프트하고 나머지 허리에서는 조금 더 센 거, 세다 가면 이제 허리가 조금 받쳐주는 거, 왜? 들었다 놨다 할 때 수 삼십 호 저 무게를 지탱을 해줘야 되니까 낚싯대가. 그 낚싯대는 그 정도 쓰시고 이제 릴은 뭐 스피닝이나 베이트 아주 편한 거, 뭐 합사 영 점 육 호나 일 호 정도 감아가지고 충분히 편하게 저 한 백 미터 정도 감길 수 있는 그런 베이트나 스피닝 릴 쓰시면 될 겁니다. 일마가 참갯지렁입니다. 참갯지렁이. 참, 이걸 들고 우리가 좀 낚시를 왔습니다. 지금 이 가격을 아시면은 끔찍 기절할 게임입니다. 끔뻑 넘어갑니다. 일면 끔뻑 넘어간다 그러죠. 왜? 소고기보다 비싸다니까 진짜. 예? 가격은 저 매장에서 가 알아보시고 그냥 일단 소고기보다 비싸는 것만 알고 계세요. 같은 무게에 판매 가격이 비쌉니다. 아시죠? 참갯지렁이. 예? 출발하겠습니다.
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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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어, 진짜가? 어, 왔어.
왔다! 이거 뭐고?
뭐, 에이, 아니네.
이거 뭐요?
죽은 조개인데?
이, 그, 선생님, 이거 뭐죠? 미더덕인가? 무엇보다도
왔구나! 왔다, 왔다, 왔다!
왔다고!
왔다, 왔다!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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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
왔다!
왔다, 왔다!
와이!
이야!
우와이, 뭐지? 에?
쭈꾸미 왔다, 쭈꾸미!
저기 왔다!
이야!
우와, 이거 뭐고?
쭈꾸미, 쭈꾸미!
잘 받아라! 흘리면 안 된다! 아싸! 아이가!
세발낙지, 세발낙지! 이야!
이야!
쭈꾸미, 쭈꾸미!
으야! 주꾸미가 낙지가! 이야!
이야!
왔다!
아, 사람 없을 때 또.
이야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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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이야!
이건 또, 아, 이건 돌고 있었네, 그래도.
이야, 자요! 얼마나 징그러워라. 아이고.
아!
에휴.
야, 껌 좋았다, 껌!
따끔이네, 따끔.
이야! 야, 이거 돋아났다, 이거, 저 진짜, 이거, 야.
왔다, 왔다, 왔다. 이야, 이 뭐고?
야, 이거 제대로 했네.
야, 야.
와, 된장하고 다 준비해 왔는데, 이거 어떡하지?
세 마리 뜨면 된다.
사람은 너인데?
나는 안 물어도 되니까.
아, 그런 거야?
원래 저 피디분들 뭐 잘 안 드시더라고.
아, 그래요?
저는 아닙니다.
아. <laughs> 네, 오늘 저기 도다리인데, 도다리는 제가 회를 한 번도 떠본 경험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저기 선장님이 잡으신 거, 어제 두 마리 잡으신 거, 오늘 우리 두 마리 잡은 거 간단하게 시간도 좀 늦었고 회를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. 선장님 도다리 회 뜨는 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좋습니다. 좋수. 우리 오늘 종규식 없는 관계로.
아, 칫솔 갖고 저리 씻어내는구나, 피를.
룰루랄라. 아, 다 진짜 잔잔하다. 이야.
젓가락하고 밑밥만 딱 있으면 됩니다.
네. 이제. 오, 이야, 저거. 이야. 또 새로운 기법이네.
안 새롭는데.
아, 아.
아니, 어부들이.
응. 이 현장에서 나와야 되는 기네. 이야, 하얗다.
아, 지금 물었다, 물었다, 물었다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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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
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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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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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
야, 김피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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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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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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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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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이, 아이, 파이프다.
에이, 챔질을 해줘야지. 아, 참, 이 아저씨가. 그, 툴툴툴툴 터는데, 그,
미안합니다.
놓쳤잖아요, 한 마리.
<laughs> 미안합니다.
그거는, 그거는 저기 저.